僕はわらいかい。 내일 옷바지 빛나는데 속옷 뭐 입지? 어. 야 티팬티 입어 티팬티 입어. 그냥 아예 입지 말까? 오빠 편하라고 해 어, 괜찮은데? 선영아 오늘 옷바지 피는데 같이 있을까? 어, 그래요 어, 그런 얘기로 대놓고 해 어, 몰라 쓴쓴줄 알아? 인도네시아. <웃음> <웃음> 지금 인도가 몇인줄 알아? 인도네시아. 오빠 <laughs> 어, 진짜 웃긴다. <laughs> 나더 지켜, 야. 어? 여기 소주 한병 더, 야. 따라와, 따라까 나는? 이대로. <laughs> 한잔 칠게. 오빠, 나못 마시겠어. 아, 나 취한 것 같아. 아. 괜찮아? 아, 화장실 갔다 올게. 야 진짜 어떡할라 그래 아, 아 머리아.. 괜찮아? 아 집에 못갈거같아 선영아 안 되겠다 가자 업혀 업혀 어거 가자는 거야? 업혀 업혀 아아어 어, 어허 어나 취한다 어어 어, 머리 아파 괜찮아? 어.